진짜 존나 어이없다.
아니 근데 만약에 진짜 여자친구가 소개받고 싶으면 내가 해줄게.
근데 그렇게
미안했다.
음.
함부로 남의 인생 망치는 거 아니야.
그런가?
조심해.
성공하면 개이득이고 실패하면 썰로 풀면 되니까.
아니 그러니까 작았냐고.
와, 저 마인드 실패하면 썰로 풀면 되니까 라는 마인드가.
쓰레기야, 쓰레기야 그냥.
야, 왜 쓰레기야?
그러니까 모든 게 그냥 컨텐츠야. 사람의 진심과 감정은 필요가 없어 이 사람은.
아, 다들 근황이라 좀 일단 축구했고 오늘.
축구의 꼬가 근황이라고 얘기할 만한 거예요?
어, 축구 야, 또 되게 특별한 근황 아니야? 어, 이천수 씨 만났다고.
아 오늘 이천수님이랑 예, 교환하고 왔어요.
그러니까 오킹하고 축구하고 왔어.
유니폼
여기 다
와!
교환하고 왔습니다.
여기 다 아파.
와, 이, 와, 레, 레, 미쳤다. 와.
마팔도 해주셨어요.
이규철 씨 뭐 최근에 뭐 골 밴 거 있나요?
아, 저는 뭐 매달 곡이 나오고 있죠.
아니 뭐.
근데
어 진짜?
어, 메달.
요 뭐 안 그래도 요즘 뭐 노래가 되게 잘 돼가지고.
어. 어. 어, 어.
야, 사크레주로 올리시나요?
오.
팔로워가 좀.
어, 아니요, 사운드 클라우드 아니고 멜론에 등록은 돈이 안 들고 그 되게
와, 대한민국 나, 야, 이거 레전드인데? 아, 이거 나의 꿈인데 얘가 먼저 하고 있네. 야, 최근에도 나왔어.
그래서 사실
이름을 불러줘.
이게 문법적으로 틀렸네요.
뭐 그래서 물어.
저라고 하는 게 맞다. 네,
감사합니다.
뭐 노라조라는 그룹도 있지 않습니까?
문학적 허용. 아 그렇죠, 그렇죠.
<laughs> 어.
우리나라에서 제일 큰 힙합 페스티벌에 또 초대돼가지고
어, 나갑니까? 야, 처리가 잘
어.
어.
되네.
구월
같고.
근데 이규철 씨 지금 마그네슘이 부족한지 눈밑이 자꾸 떨려요 지금.
어. 어, 왜, 왜, 뭔가 좀 불안 증세가 좀 있나요?
이게 덜덜덜덜덜덜.
네, 아니요, 그냥 좀 웃어야 되니까 계속해서 이렇게 막.
어, 어.
아 힘들다.
아.
억지 웃음 짜내기.
억지 웃음이 힘들다.
아, 뭐
아 근데 진짜
먼저 퇴근하셔도 돼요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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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피곤해요. 저 아니 나 건강 되게 좋아.
그 보이는
목이 나가셨는데요?
또 이게
아니야, 같은 종족이야. 그냥 둘 다 비실이야. 넌 운동 안 하지?
네.
딱 여러분 몸매를 보세요. 누가 운동할 것 같은지. 이 다리털 좀 없네요.
저는 밀었다가 다시 잘하고 있습니다.
하지 마시고요. 너무 티엠아이예요. 굳이 본인 다리털 밀었다는 걸 궁금하지 않을 것 같아요.
뭐라도 얘기해야 될 거 아니야? 어, 가만히 있어? 어, 입 다물고 있을까 그러면?
아,
<laughs>
우리 이 대이 토론도 할 수 있는 거 아니야?
오, 이데이트론 되게 그거 괜찮네요.
어 이 대이 재밌긴 하겠다.
어, 저
야, 이 대이 괜찮다.
야 이 대이 괜찮다.
뭔가 깔, 깔끔할 것 같은데?
이 대이 괜찮아. 어, 어.
어, 이, 어.
그치, 어, 태그매치.
태그매치식으로 이렇게.
괜찮 괜찮다.
어, 어. 태그매치 재밌을 것 같아요.
난 일단 영준이랑만 팀이 안 됐으면 좋겠어. 나는 진짜
하고 싶어요.
아, 내가
영준이랑은 하기 싫어.
그러니까 합이 안 맞아.
난 얘랑은
알았어.
인간적으로 합이 안
야,
절대 하기 싫어.
맞아요.
그러면 내가 지용이랑 하는 걸로 하고 둘이 하는 게 괜찮을 것 같아. 같이 이게 상의를.
근데 차라리 그게 맞는 게 문 이, 문 이로 가도
어.
아,
그치, 그치, 그치.
그러면 밸런스가 서로 좀
아, 그렇네. 음.
아, 감성적인 밸런스 말하는 거잖아.
맞으니까 그것도 괜찮은 것 같아. 어 괜찮은 것 같아 밸런스가.
태그매치 한번 준비해보면 괜찮을 것 같은데?
어 재밌겠다.
이것도 반응 보자. 어.
아, 팥빙수 너무 좋다.
음, 맛있겠다. 우리 네 명 다 그 찍먹과에 나갔네?
아 그러네.
나 일 화 했어. 나 찍먹과 일 화야.
아니, 찍먹가에가 내가 찍을 때 장소가 바뀌었단 말이야.
아, 그러면 좀
맞아.
그리고 내가 너무 황토색으로 나온 거야.
어, 어. 아, 본인 면상 많이 신경 쓰는군요.
내가 너무 살쪄 있어서 찍먹가에 나올 때 진짜 그때.
주먹가회를 했네요. 아 초먹가회 초먹가회.
애들이 형 잘생겼다고 요즘 얘기를 진짜 많이 해. 학생들이.
아 근데 나도 주변에서 모르는 사람이
아니 근데
존나 너무하네.
없어.
자, 자, 얘들아.
존나 너무해.
조용히 앉아 들어봐. 음.
뭐야, 얘기를 왜 안 해? 빨리 해봐.
다, 다 했는데요? 아니 그니까 주변에서 형 잘생겼다는 사람들이 늘어나는데 학생들도 되게 많이 하고 대학생 친구들도 그 심지어 여자야. 그 내가 얘가 왜 이러나 막 이렇게 생각했지.
그런 얘기를
근데 난 그런 얘기를 어 형.
얘가 왜 이러나.
조용히 해!
아니 난 대학생 여자애들이
그런 얘기를 들었으면 톡이 있고 사람이 그렇냐.
근데 형은 나랑 비즈니스 있을 때만 연락하니까 내가 또 일도 아닌데 이런 사적인 걸로 연락하면 형 또 막 나 차단받고
캡처 정도. 야, 뭔
하지마 하지마 기분 나빠해
에, 아,
비즈니스야. 야,
기분
이, 이,
내가
나빠해.
미안해. 이 형이 어떤 형인가 하면 나 아직도 잊을 수가 없어. 난 이거 평생 가져갈 건데 저번에 사적으로 만나서 방송을 켰다니까?
뭔데?
그때 켜도 되냐 물어봤잖아.
대기업의 횡포인 거죠 그건.
아, 인팁 진짜 씨.
나
너 나랑 반대야. 니만 뭔지 모르겠어. 짜증나. 난 직설적으로 얘기할게. 그러니까 니도 앞으로 그렇게 얘기해.
알았어 새끼야.
<laughs> 너무 좋아.
농담입니다.
욕을 하고 싶었구나.
아니 근데 저도 주변에 여자애들이 김민우랑 결혼하고 싶다는 얘기를 자꾸 그렇게 해요.
예. 응. 얘들아! 나 좀 도와줘! 왜 그래? 나 진짜 지금 어려.
아니 근데 그거다. 형 구독자 보고 컨택하는 애들이라니까. 그런 사이 사람들은 진심이 아니야.
아니 말을 그렇게 해.
그냥 수
수치 없다고?
아니 그
<laughs> 수치를 보고 한 거라고.
아, 수...
여자친구가 방송을 시작한다 그래. 그건 넌 뜯어 말려야 돼.
왜 뜯어 말려?
그러니까 애초에 목적이 그거니까.
아.
아, 빨, 빨빨으라고 빨빨으라고.
애초에 <laughs> 바로 쪽 빨고 이제 어.
아 그래?
아니지, 김민우는 그걸 역으로 이용하는 타입인 거지.
아, 우결 컨텐츠로
그러니까
역으로 이용하는 타입이지.
그거를.
나는 역전의 호구야.
음.
나중에 여자친구 생기면 한번 모자 대면 하자.
난 진짜 경험이 없어 얘들아. 야, 내가 사귄 여자친구 너네 앞에 공개하라고?
아 우리가 검증할게.
네가 뭔데?
그러니까 뭐,
나
야, 니, 니 지금 연애 척척 박사야?
그러니까 우리가 뭔데?
야, 네가 뭔데?
<laughs> 우리가
야, 그래서 아까 저 미미누 결혼하고 누가 얘기했지? 어떤 친구가 그랬다고 했지?
제가요
그래 그래. 그것 좀 더 얘기해보자.
개똥 같은 소리 하지 말라고 전했어요.
진짜 존나 어이없다.
아니 근데 만약에 진짜 여자친구가 소개받고 싶으면 내가 해줄게.
근데 그렇게
미안했다.
음 그런가?
함부로 남의 인생 망치는 거 아니야. 조심해.
조금 관계가 틀어지면 소개시켜줄게.
그치 그치. 끝내도 될 때 소개시켜주는 거야.
여러분들 성공하면 개이득이고 실패하면 썰로 풀면 되니까.
아니 그러니까 자반냐고.
와, 저 마인드 실패하면 썰로 풀면 되니까 라는 마인드가
쓰레기야 쓰레기야 그냥.
야, 왜 쓰레기야?
그러니까 모든 게 그냥 컨텐츠야. 사람의 진심과 감정은 필요가 없어 이 사람은.
이 형은 진짜 컴미세라니까.
거고.
여러분들 농담이에요. 어, 그건 아니고.
근데 또 그만큼 여러분들을 생각한다 뭐 이런 얘기가 될 수도 있어요.
그니까 진짜
여러분이 민우 형의 전부예요.
이렇게.
그래, 여러분들 여러분 생각해서 재밌는.
근데 형이 한마디 얹으면 추해져요. 내가 포장했을 때 딱 그냥 드렸어야 돼.
음, 근데 진짜
여러분이 민우 형의 전부다. 음.
결혼 제일 먼저 할 거 같은 사람 누구일 거
아, 질문 좋다. 진짜 질문 좋다.
아, 나는
와,
네 명 중에?
오히려 이진용이 제일 먼저 할 것 같아.
나 무조건 이규철.
난 무조건 이진용 씨.
나는 내 인생을 너무 즐기는 사람이라서
응?
그래 보이긴 해.
약간 뭔가 빨리 결혼하시고 약간 용돈 타서 이렇게 살 것 같은.
그치?
나는 절대,
이거 약간 이런 느낌.
약간
음,
여보 나 플스 안돼!
아 맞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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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약간 그런 느낌이.
아 아니 풀, 플스.
난 절대 남한테 그렇게 묶여서는 못 살아.
민우 형이 꼴등일 것 같아.
아, 내가 결혼 제일 늦게 한다고?
어.
가긴 갈 수 있다고 보, 보지.
어 난 황혼 결혼.
나는 진짜로 조심스럽게 못 갈 확률도 있다고 생각해.
그런 느낌이야.
결혼을 안 한다고 그럼?
형이
못,
못 한다고?
돌싱글즈에
못 한다고.
어.
출연하는 영혼 결혼식 아닌 게 다행이래.
아 존나 어이없네. 뭐하네.
김민수 씨는 어떤 사람이랑 어떤 결혼을 하고 싶어요? 그걸 들어봅시다 우리 한번. 결혼관.
결혼관 토크 나쁘지 않은데?
어, 형부터 해봐.
일단은 어, 전 서른 한 중반쯤 예상을 하고 있고 나만의 그 보금자리가 있고 여성분도 계속 좀 바쁜 커리어가 있는 분이면 좋겠다.
음, 진짜 원하는 건데.
왜냐면 내 일이 존중받기 되게 어려울 것 같아.
그래. 근데 넌 어차피 돈 찍도 하면 되잖아.
아이, 태클 걸지 말라고요. 입을 닫아란 말이야.
뭐 성스러운 얘기하는데 돈 찍누라뇨. 애교가 많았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제가 늘 말하는 게 이제 팔색조.
네, 그거 많아서.
질리지 않는 서로 끝까지.
네.
나도 그렇게 해줄 거니 상대방도 뭔가
근데 너가 여덟 가지 색이 어딨지?
선생님 제발 태클 걸지 말라고요. 들어보게.
<laughs> 오케이.
이거 영상으로 써서 좀 어필을 하자고.
아, 오케이.
영상으로 쓰려고 하는 거라고.
너 차릴 때 기대해 씨발라마. 서로 이제 일하고 밤에 서로 지친 채로 만나가지고 <laughs> Let's get it 딱.
그러니까 너는 폴가이즈 하다가 들어가고 여기 <laughs> 이제 아내분은 이제
아,
아 그런 연애 저는 결혼이었으면 좋겠다.
미연 씨 해보라는데요? <laughs> 댓글 중에.
스타였으면 좋겠어. 그 사람도. 어.
그 사람 도?
점점 편의점이라고?
그럼 썸썸
그거 네가 하던 게임 아니었어?
음 맞아요.
편의점인데.
씨발.
<laughs> 그 연예인 그 그거 내가 다 했던 거야.
너무 찰졌다.
내가 다 그거.
어, 그럼 이진용 씨 결혼관 한번 들어볼까요?
어, 이정식 결혼관.
저도 마찬가지예요. 근데 서로 바빴으면 좋겠고 그리고 딱 한 일주일에 한 번 정도 데이트.
데이트만 한 번? 몇 시간?
형, 그러면 연애를 못 한다는 거야.
왜?
몇 시간을 정해놓고 만나?
시간까지 정해놓고 만나냐?
좋으면 있고 그거지.
잠, 잠깐이라도 볼 수 있으면 보는 거지.
짬이 나면 보러 가는 게 연애지. 몇 시간 정해놓고 만나는 건 비즈니스고.
서로 큰 터치 없고 이렇게.
아 오빠 나 지금 동창대회 술자리 남자 세 명이긴 하거든? 아 나 이제 뭐 못 들어갈 것 같아. 아 이제 큰일 났다. 열 시 반인데 나 진짜 오랜만에 만나가지고 오빠 뭐.
전화 안 와요.
근데 나는 실제로 그런 적이 많아.
봐봐 얘들아, 정확하게 공감했지 진짜로. 자 김영씨 어떻게 되죠?
무조건 하나. 부부는 하나다주의. 저 주말 부부 절대 못해요.
와.
어디 모임이 있어. 그럼 다 동반으로 다 가야 돼?
와.
아니, 보내줄 수야 있죠.
아.
근데 나는 어지간하면 내가 그 사람을 한번 보고 아는 사람이었으면 해. 아내 될 사람이 모르는 여자가 있는 자리엔 제가 안 가거든요. 그래서.
어 약간 약간 근데 유교보이 쪽으로 들릴 수 있는 약간 그래도 본인.
어, 그렇죠.
어 이규철 씨 뭐
아, 저요? 내가 좀 여유가 있어야 된다?
심적인 여유가.
심적인 여유도 그렇고 금전적인 여유도 그렇고 우리가 연애에서 염려하는 많은 것들이 내가 잘나면은 사실은 내가 걱정할 필요가 없거든.
맞아. 맞아.
뭐 남자들 만나러 가는 거? 그 중에 나보다 잘난 사람 없으면 사실은 내가 걱정할 게 없거든.
자존감에서 오는 거야, 자존감에서.
어.
어.
그래서 내가 더 열심히 살아야 되는 거지.
어.
이 자신감은요, 내 능력에서도 나오는데 노력에서도 나와. 내가 내 여자친구한테 그동안 얼마나 잘해왔냐.
그치.
내가 잘했으면 얘가 날 버릴 리가 없다는 걸 내가 알거든.
맞아 맞아 맞아. 내가 딱 이거야. 그래서.
어, 내가 사랑을 많이 주면 여자도 알아.
그래. 아무튼 뭐 올해 그러면 여러분들 일단 좀 열심히 제가
뭐 좋은 소식 있길 기대하겠습니다.
좋은 소식 있기를. 하, 열심히.
예.
자연스럽게 하세요. 열심히 하지 말고.
근데 뭔가 방송에서 이미지랑
어떤 거 같아? 나 비슷하지?
어, 똑같지.
실제로 봤을 때랑? 응?
똑같지.
나는 완전 백팔십 도 다르다 생각해.
아 그래?
그럼 선 그은 거야.
아, 어쩐지.
선우용녀라고 그럼?
선 그은 거라고.
나랑 있을 때는 말이 하나도 없더라고.
뭔 소리야? 둘이 있을 때? 말 많이 하잖아.
어. 진짜로 거의 뭐 썸녀랑 식당 온 느낌?
오케이, 알았어. 일단 그러면은 여러분들 노래라도 하고 마무리합시다.
아, 그래 하나요? 아, 그러면 이거 좀 치우죠.
어우. 그 같이 치우시죠.